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관성 있는 스윙과 파워 있는 스윙을 만드는 슬롯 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수 고유의 여러 가지 자세를 취하고 있죠. 취하고 있는데, 근데 모든 선수들이 볼을 치기 위해서 포워드 스윙을 향하여 갈 때는 일정한 스윙 궤도를 갖는데, 그 스윙 궤도를 정확하게 이루어지면서 임팩트까지 가는 과정이 뭐냐면은 슬롯 스윙이라는 겁니다. 이런 라켓이나 골프 클럽이나 야구 방망이를 배트를 통해 가지고 스윙하는 스포츠에서 이 슬롯 스윙에 대한 이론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골프 같은 경우에도 일정한 스윙을 유지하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팔을 이렇게 릴리즈 해가지고 강한 스윙을, 임팩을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일정한 스윙 궤도를 유지하듯이 강력한 포핸드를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스윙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스윙 이후에 여러분들이 포워드 스윙, 임팩트를 향해 가는 포워드 스윙을 할 때에 여기 보면은 라켓 버트 부분이 볼을 향하여 항상 일정하게 가주는 이 스윙이 뭐냐면은 슬롯 스윙이에요. 슬롯이라는 것은 작은 구멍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일정하게 슬롯 구간을 통과해야지만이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 수 있고요. 슬롯 구간을 이렇게 거쳐서 와가 몸 앞쪽에서 임팩이 돼요. 그죠? 임팩이 되고 라켓 스윙 궤도와 함께 몸통 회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슬롯 구간을 주도하는 것은 라켓 버트 상표 부분이 볼을 향해서 오라는 거잖아요. 이 오락하는 이 부분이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이제 슬롯 스윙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선수가 보여주는 스윙에서 임팩까지 갈 때에 그 스윙 궤도를 보세요. 궤도를 만드는 이때 라켓 버트 부분이 스윙을 만들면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몸통 회전이 이루어져요. 이루어지면서 몸 앞쪽에서 임팩이 돼요. 그리고 임팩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떤 동작이 일어나냐면, 여기서는 팔이 여기서 임팩 되는 순간 이후에는 릴리즈 동작, 팔을 이렇게 풀어놓는 동작이 일어나요. 여기 임팩 되는 순간에 모든 것이 집중되잖아요. 여기서 이게 여기서 결정 나는 거예요. 결정 나고 그 다음부터는 속도가 이제 감속되는 거죠. 되면서 손목이 이렇게 릴리즈 놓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손바닥이 위쪽으로 향하면서 안쪽으로 돌아오는, 그러니까 외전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외전이 일어나 가지고 라켓이 안쪽으로 돌아와 가지고 이렇게 소위 말하는 와이프 스윙이 완성된다는 거죠. 문제는 안 되는 부분이 뭐예요? 임팩트 되는 순간 너무 꽉 쥐고 있으니까 라켓 스피드가 안 난다 그랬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힘을 빼면서 안쪽으로 라켓을 이렇게 돌려요. 발등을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끌고 왔다 하고 여기서 이런 연습을 하세요. 끌고 오고 이런 연습. 끌고 와요. 앞에 끌고 오고 놓고 되고 난 다음에 자, 앞에 놓고 그 다음에 풀면서.
정도가 떨어진다면 구분 연습을 하시고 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했던 스윙을 똑같이, 그죠? 백스윙하고 그대로 끌고 와가 그대로 치면은 스윙이 완성되는 거예요. 현대 포핸드 스윙인 몸통 회전에 의해 가지고, 그죠? 회전에 의한 회전과 또 팔뚝의 어떤 supination, 외전에 의한 두 가지 요소를 combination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뭐냐면은 이 슬롯을 통과해야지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약간은 여러분들 생소하고 어려운 이야기지만은 슬롯 스윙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